하정범입니다. 제가 소개시켜드릴 게임은 탑댓인데요. 이 탑댓은 플레이어들이 마술사 모자 안에 든 소품을 꺼내서 도전 카드를 보고 규칙을 봐서 제일 먼저 쌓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. 소품들은 이 모자, 그리고 컵, 그리고 주황색 양쪽이 뚫려있는 원통과 토끼 동전입니다. 카드를 한 장 하나 꺼내볼 텐데요. 여기에서는 토끼가 없으면은 토끼는 저리, 저리 치우고 회색, 회색이 아닌 것들은 밖으로 내놓습니다. 그리고 별표가 쳐져 있는 이 빨간색은 여기 안에는 숨기면 안 되고요. 이 회색인 주황색 뚫려 있는 것은 숨겨야 됩니다. 안에 숨겨야 되는 겁니다. 마술사 모자 안에 숨기고 빨간색을 해서 가장 높, 높게 쌓고 탑댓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. 감사합니다.